안녕하세요. 신새봄입니다. 이번 영상은 왁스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자, 먼저 이 파월 의장이 이 물가 하락 발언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밤새 그리고 오늘까지 또 수익을 달달하게 챙겨가신 분들이 참 많았는데요. 자, 오늘 말씀드릴 이 왁스코인, 이 AI 섹터 관련 코인이잖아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다들 이 AI 코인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자, 이 왁스코인 그리고 앱토스가 이 AI 코인 섹터입니다. 자, 앱토스도 엄청난 상승을 연초부터 계속 보여줬고요. 이 왁스 또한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렇게 공식 트위터를 보시면 이 왁스코인 또 AI와 관련된 게시글을 업로드를 했습니다. 지금 이 왁스가 계속해서 NFT와 AI를 접목시키고 또 이 AI에 대해서 마케팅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이유가 제가 뭐라고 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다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현재 이 빌 게이츠가 이 AI 섹터 굉장히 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일론 머스크의 오픈 AI 기업의 챗 GPT의, 그러니까 챗봇이죠. 오픈 AI의 챗봇입니다. 이 GPT에 빌 게이츠가 돈을 쏟아부었어요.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냥 이 이야기만 들어도 막 궁금증이 생기고 우리가 기대감이 생기지 않나요? 자, 이 기대감과 궁금증을 증폭시키면서 영향을 받은 종목이 바로 이 왁스 그리고 앱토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분명히 이 상승에 함께 하셔서 수익으로 이어지신 분들이 계실 텐데, 단순히 그분들이 국내에 있는 그냥 인터넷에다가 치면은 나오는 뉴스를 보고 진입을 하셨을까요? 단순하게? 이거는 왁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네이버에다가 뉴스 쳐가지고 소식 보고 다 수익을 냈어야 되는데, 자, 그 이유를 아셔야 되는데요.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면 그 이유를 정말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어요. 일단 먼저 앱토스, 우리 오프라인에서 열리는 행사 제가 다 참여를 하면서 이렇게 관련 자료들 실시간으로 올려드렸어요. 그 외에도 뭐 2023년 가상자산 컨퍼런스에도 제가 직접 참여를 하면서 올 한 해 흐름, 이 블록체인 업계의 많은 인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동향을 파악하고 관련 자료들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그래서 수익을 얼만큼 얻었냐 이 부분인데, 이런 관련 자료들 다 실시간으로 확인하시면서 제가 공유해드리는 진입 시기에 딱 잘 맞춰서 들어가신 분들, 이렇게 103%, 자, 이렇게 실제 계좌까지 올려주셨어요. 앱토스와 메디블록으로 수익 내셨고요. 그리고 자, 앱토스 297% 이게 정말 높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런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앱토스 23%로 가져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러한 급등은 특히나 이 설 연휴 때 요렇게 큰 급등이 나왔는데 계속해서 이 설 연휴를 기점으로 우리 가족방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진입 안내 그리고 매도 안내까지 드리면서 뭐 현물로 진입하신 분들은 150% 그리고 선물로 개인적으로 매매를 진행하신 분들께서는 600% 이상까지 가져가셨다고 이렇게 인증을 올려주셨습니다. 자, 이런 수많은 수익 인증이나 관련한 자료들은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수익을 가져가신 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인터넷에서 치면 나오는 그런 국내 뉴스들, 뭐 단순한 기사들로 뭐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신 게 절대 아니에요. 제가 앞서 말씀도 드렸지만 이제 2023년 들어서 정말 많은 이런 블록체인 기업들이 오프라인 행사를 열었어요. 이런 쟁글 행사 직접 제가 다녀왔고요. 그리고 2023년 가상자산 컨퍼런스에서도 제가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서 나온 많은 호재들과 팁이 있어요. 그런 부분과 함께 작년부터 제가 올해 2023년을 위해서 이 프로젝트를 정말 열심히 준비를 했었거든요. 이 가족방에 함께 계시는 분들은 이 프로젝트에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고요. 보다 빠른 정보 전달을 위해서 제가 직접 뛰어다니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조금 더 믿음이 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분기 프로젝트 섹터 레이어 1 코인, 이더리움 수혜주, 중국계 코인, 이 대형 투자자들이 집중하는 코인들 함께 하면서 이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가져가신 거 여러 차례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2월 달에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함께 하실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희 가족방 링크와 함께 이제 앞으로 2월 달에 어떤 프로젝트의 섹터로 어떠한 종목 그리고 얼마에 진입을 할지 이 부분까지 공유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외 공시자료, 우리 여러분들 이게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번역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번역 자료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앱토스 내 연구소 CEO, 임원급 개발진들, 그리고 국내 게임사의 디렉터분들이나 이런 국내 벤처기업 투자자들이 나눈 대화 내용들도 제가 입수를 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결국 일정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블록체인 기업들이 호재가 담긴 일정들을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함께 종목 상승이 나와줬어요. 이 앱토스와 왁스의 코인 일정, 이 AI 섹터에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 1월에 공유해드린 일정은 모두 끝으로 이제 2월 달에도 이 일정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는 점, 이것 또한 저희 가족방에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정말 주식시장보다 빠르게 돌아가는 게 코인 시장이에요. 이렇게 빠르게 돌아가는 이 코인 시장에서 아무나 알 수 있는 정보, 그 정보가 필요합니다. 결국 다 알게 될 정보라고 해도 내가 한 시간이라도 빨리 아는 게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어떠한 부분의 기대감을 가지고 그 기대감이 어떠한 종목의 영향을 받아서 언제 상승이 나와줄지 그 타이밍 저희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는다. 코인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자, 앱토스 뭐 이렇게 한 10,500원쯤에서 11,000원에 들어간 것처럼 저점 매수, 이렇게 연초부터 들어가신 분들이라면 정말 베스트겠지만 제가 이 하락장에서 이게 세일의 기회다 이러면서 매수를 권해드렸을 때 선뜻 매수하기가 힘드셨던 분들은 이렇게 2차 진입을 할 때 들어가셨어요. 현재 1차 진입, 2차 진입 그리고 3차까지 함께 하신 분들은 더 큰 수익을 가져가셨겠죠. 혼자서 기준 설정이 좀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망설이지 마시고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뭐 이런 계좌의 뭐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좀 상세하게 대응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분들 여기 한 지금 1200분 정도가 계시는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투자를 하고 계시면서 뭐 자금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그럼 나는 이런 방법으로 이 타이밍에 들어가도 괜찮겠다, 이런 것들 질문도 많이 올려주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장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왁스코인, 앱토스, 이 AI 섹터 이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 반복해서 강조를 드릴게요. 자, 함께 왁스코인의 슈팅 구간 알고 싶으신 분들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요새 이 증권형 토큰 테마주 두 가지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가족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한 특별한 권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돈 많이 버는 2월의 시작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곧 봄이 오잖아요. 우리 따뜻한 봄이 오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새봄이었습니다.